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우진입니다. 올해 설 차례상 비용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사과 3개 가격이 15,000원에 이르는 등 설 명절을 보름여 앞둔 상황에서 제수용품을 준비하는 서민들의 부담이 커지고 있는데요. 한국물가정보 조사 결과 4인 가족 기준 차례상 비용은 전통시장이 28만 1,500원, 대형마트가 38만 580원으로 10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지난해보다 비용이 각각 8.9%, 5.8% 늘어 천정부지로 뛴 물가를 피부로 느끼는 요즘인데요. 정부는 설 물가 안정을 위해 역대 최대 규모인 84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농축수산물 할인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설 명절, 모쪼록 실효성 있는 대책이 마련돼서 모두가 걱정도 부담도 없는 넉넉한 명절 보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강원도의 오늘과 소통하는 시사 큐레이터, 생방송 THE 인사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장식한 가장 핫했던 이슈부터 사건, 사고까지 놓치지 말아야 할 주요 뉴스를 한눈에 정리해드리는 오늘N 뉴스캐스터 강민주입니다. 지난 11월 불거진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논란에 대해 윤 대통령이 직접 입장을 밝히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통령실은 갈수록 커지고 있는 부정적 여론과 총선 악재를 털기 위해 윤 대통령이 직접 입장 표명을 해야 한다는 결론을 내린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내 원로와 정치학자들도 김건희 리스크를 총선 전에 해결해야 한다며 사과와 해명이 늦어질수록 총선에 미칠 부정적 영향도 커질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특정 언론사와의 신년 대담을 통해 가방 수수 당시 경위를 설명하고 제2부속실 설치 등 보완장치 구상을 밝힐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모쪼록 속 시원한 해명으로 진실이 밝혀져서 70여일 앞으로 다가온 총선이 논란 없이 치러지길 바라봅니다. 도내 대학 출신 예비교사들의 입지가 갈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원인은 도내 신규 교원 임용 규모 급감과 지역 교육계가 지역 인재를 외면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2019년에는 272명의 초등교사를 모집했지만 올해는 75명 모집에 그친 것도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신규 교원의 경우 지역대학을 졸업하면 각 교육청이 임용 과정에서 가산점을 부여하지만 도내 대학들은 지역 가산점을 받아도 교육청에서 교사를 많이 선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입장인데요. 이에 도교육청은 가산점은 전국이 동일하게 운영돼 강원도만 추가점을 부여하기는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지역에서 외면받고 타지로 눈을 돌리는 예비교사들, 이는 결국 지역 소멸을 앞당길 수밖에 없는데요. 보다 많은 예비교사들이 지역에서 교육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지역 교육계의 대책과 방안이 절실해 보입니다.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잠시 후 저녁 8시 30분 말레이시아와 조별리그 3차전을 갖습니다. 우리 대표팀은 사실상 16강 진출을 확정한 상태로 오늘 밤 경기에서 말레이시아를 대파하고 1위에 오르면 16강에서 일본과 운명의 한일전을 펼치게 됩니다. 만약 우리나라가 조 2위를 차지하면 F조 1위가 유력한 사우디아라비아와 대결할 가능성이 큰데요. 클린스만 감독은 어느 팀이든 상관하지 않고 무조건 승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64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에 도전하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지난 경기에서 얻은 부상과 옐로우카드 등을 떨쳐버리고 잠시 후 펼쳐질 말레이시아전 완승으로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 전 국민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N 뉴스캐스터 강민주였습니다.
네, 생방송 THE 인사이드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6시 49분 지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화제 대상을 줌인해서 들여다보는 zoom인사이드 시간인데요. 앞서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요즘 고금리, 고물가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거기다 부동산 경기도 얼어붙고 있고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부채액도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경제 전반에 먹구름이 드리워진 상황인데요. 정부가 경제정책과 부동산 대책 등 다양한 타개책을 발표하고 있지만 그 효과가 제대로 나타날 수 있을지는 미지수인데요. 과연 경기는 언제쯤 나아지게 될지 올해 경기 전망에 대해서 이현훈 강원대 국제무역학과 교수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자, 바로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세계은행이 발표한 2024 세계 전망 경제 전망 보고서에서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은 2.4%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2020년에 마이너스 성장이라는 최악의 한 해 보내고 2021년 감염병이 여전한 상황에서도 6.2% 반등을 했는데 2022년 이후에는 3년 연속 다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이제 불확실성이 세계 경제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반증이 될 텐데 올해 세계 경제 어떻게 전망하세요, 교수님?
지금 세계은행에서 발표한 그대로 지금 3년 연속 마이너스 성장, 죄송합니다. 3년 연속 그 경제 성장률이 하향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특히 이제 올해 상황을 이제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 전 세계에서 이제 가장 이제 경제 규모가 큰 나라가 이제 미국이잖아요.
예.
미국이 지난해 굉장히 경제 성장률이 높았어요. 2.5% 정도면 미국의 잠재 성장률 2.0%보다 훨씬 높았던 상황이고요. 근데 올해는 이제 전반적으로 더 낮아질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 그 이유가 이제 고금리가 이제 보통 이제 시차를 두고 이제 실물 경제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게 올해 이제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냐.
예.
지난해는 뭐 본격적으로 나타난 것보다는 도리어 그동안 이제 풀려있던 돈이 아직도 굉장히 유동성 효과가 많이 나타나서 이제 소위 얘기하는 자산시장도 굉장히 좋았고 실물시장도 실제 들여다보면 굉장히 좋았는데 올해는 굉장히 어려워질 것이라는 건 일반적인 상황이고요. 두 번째로 이제 경제 규모가 큰 나라가 이제 중국인데, 중국 같은 경우에도 현재 그 소위 얘기하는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의 그런 어떤 붕괴 조짐이 나타나고 있고, 또 시진핑 정부에 있어서의 어떤 경직적인 경제 운영도 문제가 있고, 또 미국과의 어떤 그 무역 전쟁, 무역 마찰도 이게 중국 경제를 옥죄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냐.
예.
더군다나 뭐 일본이라든가 아니면 뭐 유럽에 있는 그러한 여러 나라들도 전반적으로 지난해에 비해서 상황이 나빠질 것이다. 그렇게 보면 전 세계에서 대부분 굉장히 중요한 나라들의 그 경제 상황이 나빠지기 때문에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지난해보다는 더 나빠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내 경제도 뭐 세계 경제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비단 뭐 전문가 아니라고 해도 모두가 피부로 느낄 만큼 국내 상황도 지금 좋지 않잖아요. 도내에서도 경제인 70% 이상이 올해 국내 경제를 불황으로 진단을 했습니다. 국내 경기 전망은 어떻게 내다보세요?
우리나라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수출 주도형 경제 성장을 그동안 계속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이제 수출을 어느 정도 과연 이제 회복할 것이냐, 지난해에 비해서 거기에 상당히 이제 관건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의 최대 무역 파트너가 이제 중국이고, 그리고 이제 미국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아세안, 그리고 이제 EU, 그리고 이제 일본 이런 순인데, 이러한 나라들이 전반적으로 다 경제 상황이 지난해보다 더 나빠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수출이 지난해에 비해서 더 과연 좋아질 것이냐, 약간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인데, 다만 이제 정부에서는 이제 희망을 걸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의 이제 최대 수출 품목이라고 하는 반도체 경기가 좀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 수출이 지난해보다는 좀 좋아지지 않을까. 그것 때문에 뭐 올해 이제 경제 성장률이 지난해는 1.4%였는데 한 2.2%까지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희망 섞인 그런 전망을 현재 하고 있어요. 그런데 실제 이제 들여다보면 그 수출도 굉장히 녹록치 않을 뿐만 아니라 내수 있잖아요. 보통 이제 투자라든가 이제 소비 이런 것도 전반적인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건설 투자가 굉장히 이제 위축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전반적인 피부로 느끼는 그 경기 상황이 나쁘기 때문에 소비도 그렇게 지난해보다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지 않아서 전반적으로 이제 경제 상황이 또 지난해보다 어려울 수도 있겠다.
예.
이제 그런 생각이고, 특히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설사 수출이 좀 늘어나도 그건 이제 소위 얘기하는 반도체라든가 소규모, 그러니까 일부의 대기업들의 수출에 의존하는 거잖아요.
예.
그게 이제 전반적인 고용에 그렇게 큰 플러스 요인으로 이제 작용하지 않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경기가 이제 양극화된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수출은 좀 약간 좋아질 수 있지만 내수 경기가 나빠가지고 일반 서민이 느끼는 그러한 경기는 굉장히 찬바람이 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코로나 팬데믹 종식 전에는 이제 가장 큰 악재 요인 자체가 감염병이었는데 현재 국내외 상황 가운데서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큰 요인, 또 경기 침체에 가장 큰 악영향으로 작용하는 게 어떤 게 있다고 보세요, 교수님?
일단 이제 대외적으로 보면 지금 그 미국과 중국 간의 그런 어떤 무역 전쟁이 사실은 단기간에 끝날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또 패권 경쟁으로 계속 갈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최대 무역 상대국인 그 중국과 미국이 계속 이렇게 무역 전쟁, 패권 경쟁을 하면서 우리나라의 그 어떤 그 대외 경쟁력이 전반적으로 위협받을 수밖에 없다 하는 게 이제 큰 위험 요인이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이제 미국의 이제 고금리 상황이 쉽게 이제 꺼지지 않을 것이다.
네.
현재 기준금리가 지금 한 5.5%까지 올라가 있는데, 현재 많은 사람들이 아, 이게 이제 올해는 뭐 적어도 한 세 차례, 많으면 한 6차례 이렇게 계속 이제 기준금리를 0.25%포인트씩 계속 낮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 쉽게 낮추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설사 낮추는 상황이 된다면 그거는 경기가 정말 급전직하, 많이 나빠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것도 나쁜 거고요.
예.
계속 그 금리를 높이는 것도 우리나라한테 굉장히 나쁠 것이다. 이제 그런 문제고, 더군다나 지정학적으로도 뭐 우크라이나에서의 전쟁도 계속될 거고 중동의 전쟁이 계속될 거고, 이런 상황에서 뭐 그 원유 가격이 계속 상승하면 또 그것도 상당히 위험할 것이다. 우리 내부적으로는 또 이제 오랜 선거도 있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여러 가지 이제 고물가 상황에서 계속 고금리는 계속 유지될 거고, 더군다나 이제 미국에 있는 기준금리가 쉽게 떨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계속 고금리가 유지되면 내수 경기가 쉽게 살아나지 못할 것이다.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대내외적인 그런 요인들이 그렇게 녹록치 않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자, 경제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정부가 1월 4일이었습니다. 새해 시작과 함께 발빠르게 내수 살리기 방안으로 2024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했어요. 정부 경제정책 방향의 핵심 내용이 어떤 건지 또 어떻게 추진한다는 것인지 그 효과가 제대로 발휘될 수 있다고 보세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교수님?
글쎄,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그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 짧게 그걸 정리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기본적인 이제 정부의 입장은 어떻게든 경제를 이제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제 대외적으로 수출을 좀 촉진하자. 그리고 대내적으로는 어떻게든 내수를 좀 살리자. 뭐 이런 거고, 내수를 살리려고 보니까 제일 이제 그 쉽게 할 수 있는 게 이제 건설 분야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건설 경기를 좀 부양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재건축 관련해서도 뭐 그걸 갖다가 좀 더 이제 촉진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방법, 30년 이상의 그러한 소위 아파트는 이제 그 안전진단을 하지 않고도 쉽게 이제 재건축 어떤 시작을 해볼 수 있는 그러한 그렇게 함으로 해서 이제 통상 뭐 15년 이상 걸리는 그런 어떤 재건축 그런 기간을 뭐 한 5년 정도 앞당기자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또 그거 외에도 이제 소상공인을 위한 여러 가지 이제 지원 대책도 많이 있고요. 그중에 일부는 뭐 그래서 더 저리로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유동성을 지원하는 정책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일단 뭐 대부분의 정책들이 단기간에 쉽게 쓰여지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고, 특히 이제 그러한 이유가 뭐냐면 이제 국회를 거쳐야 되는, 소위 이제 법을 바꿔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이 당장 이제 선거와 맞물려 가지고 이게 쉽게 과연 이제 국회를 통과할 수가 있을까?
네.
그래서 전반기에 그게 쉽게 그러한 정책들이 시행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금리가 3.5%로 8차례 동결됐어요. 금리 동결의 배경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를 따라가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미국의 기준금리가 높은 상태에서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를 확 낮춰버리면 우리나라에 투자하고 있는 외국 투자 자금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소위 그런 금리 차가 너무 벌어지면 안 되는데, 지금 이미 이제 5.5%와 3.5%, 우리나라 3.5% 기준금리를 현재 유지하고 있는데, 이 정도도 지금 역대 최대의 그런 어떤 금리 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우리나라의 그 대미달러 환율은 이미 뭐 1,300원대 그 초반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뭐 1,350원 뭐 이런 수준까지는 올라가고 그랬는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금리를 좀 낮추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게 한 가지고, 또 한 가지는 우리나라의 그 물가가 아직 지금 잡혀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현재 우리나라의 그 CPI 기준으로 보면 지난해 12월 기준으로 보면 한 3.2% 정도 수준이거든요. 거기에다 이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코어 인플레이션이라 해가지고 소위 그 농산물과 그리고 이제 그 에너지 가격을 제외한 것을 보면 한 2.8%인데, 우리가 현재 목표하고 있는 그 물가 상승률 2.0%보다 굉장히 높은 상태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기준금리를 쉽게 낮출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내부적으로 보면 물가 상승률이 아직도 높은 상태인데 낮추기 어렵다는 거고, 또 대외적으로 보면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쉽게 낮추지 못하는 상황이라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그런 상태에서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를 또 쉽게 낮추지 못한다.
예.
그게 이제 시중금리에 계속 영향을 주게 되고, 그래서 이제 그게 전반적인 시장을 힘들게 하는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경제 상황 얘기할 때 뭐 기준금리 얘기는 빠질 수가 없는데 일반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준금리가 동결되거나 인상이 됐을 때, 반대로 기준금리가 인하됐을 때 시장의 반응, 현상 어떻게 나타납니까?
일단 뭐 기준금리가 당연히 높아지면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 기준금리가 높인다는 거는 이제 그 한국은행이 이제 기준금리를 높이잖아요.
예.
그 이제 단기 금리를 이제 높이게 되면 소위 얘기하는 그 우리 그 한국은행이 일반 시중은행에게 초단기로 빌려주는 그 유동성에 대한 이제 그 금리를 이제 보통 우리는 기준금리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시중은행이 그 추가로 자기가 이제 일반 그 대중에게 빌려줄 수 있는 유동성이 이제 줄어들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니까 당연히 그 시중 금리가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경제가 뭐 투자라든가 소비가 다 위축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네. 예.
반대로 이제 금리가 낮아지면 유동성이 점점 풍부해지고 이제 시중 금리가 낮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전반적으로 이제 경기, 소위 얘기하는 소비라든가 투자를 살릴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인데, 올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적어도 뭐 기준금리를 높이지는 못할 거예요. 뭐 높이지는 못하는데 낮추는 것도 그렇게 녹록치 못하다. 적어도 전반기에는 낮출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이제 제 생각이고, 특히 이제 한국은행 입장은 또 한 가지 이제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너무 높은 상태에서 기준금리를 선뜻 낮추게 되면 그게 이제 다시 또 이제 소위 주택담보대출을 막 그냥 끌어쓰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뭐 그 가계부채를 막 높이게 되고, 이게 이제 우리나라의 그 성장 잠재력을 도리어 더 위험에 빠뜨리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쉽게 높이지 못할 거다.
예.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부동산 시장도 지금 차갑게 얼어붙고 있잖아요. 1월 10일에 정부 발표 포함해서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전망을 하십니까?
네. 일단 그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일반 우리 그 여기 시청자분들께서도 지난 한 2017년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7년여 동안 2021년 말까지 한 서울 기준으로 하면 2배를 넘어서 뭐 강남 같은 경우는 한 3배 정도 이렇게 올랐거든요.
예, 예.
춘천이나 아니면 강원도 지역도 하면 한 2배 이상 이렇게 다 이제 소위 얘기하는 주택 가격이 이렇게 올랐는데, 이거는 뭐 지나치게 많이 오른 거예요. 근데 중요한 이유가 뭐 정책 실패가 하나 있었고, 또 한 가지는 소위 유동성이 이제 코로나 상황에서 굉장히 많이 풀려서 이제 그렇게 되었는데, 이게 이제 앞으로 계속 될 거냐는 거죠. 이제 그렇지 못할 거다. 그 이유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동성이 지금 계속 이제 위축되어 있는 상태, 다시 말해서 고금리 상황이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게 주택가격에서 띄울 수가 없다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주택가격에 영향을 주는 또 중요한 요인이 소득이 높아져야 되잖아요. 근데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지금 녹록치 않은 상황에서 소득이 높아지지 않는데 어떻게 사람들이 더 신규 주택 수요가 늘어날 수 있겠냐는 거죠.
예.
그래서 주택 수요가 이렇게 높아지지 않는 상태, 그런 상황에서 부동산 가격이 앞으로 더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다면 경기 침체 늪에서 과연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지의 대책과 함께 앞으로 정리 말씀을 좀 끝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그 정부가 어째라 뭐 그런 얘기는 여기 뭐 우리 그 지역 주민들 앞에서 뭐 꼭 드려야 되는 상황은 아니고요.
예.
적어도 이제 우리 지역 주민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경제 성장이 굉장히 어렵다. 뭐 정말 죄송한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이제 각 개개인의 그 현명한 그런 대처가 굉장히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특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상황에서 아, 이제 우리 상황이 금방 금리가 낮아질 거야, 뭐 경기가 좋아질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 영끌이를 하고 뭐 어떻게든 내가 해서 이번 기회에 뭐 주택을 뭐 더 뭐 새로운 주택을 뭐 산다든가 아니면 뭐 좀 위험 부담이 높은 그러한 어떤 투자 자산에 뭐 엄청난 그러한 몰빵을 한다든가 이러한 상황은 좀 피하면 좋겠다.
예. 예.
혹시 그렇게 되면 상황이 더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요. 그렇게 좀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 아닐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현훈 강원대 국제무역학과 교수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난 19일 2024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의 막이 열렸습니다. 이로써 강원특별자치도는 성인 동계올림픽과 청소년 동계올림픽을 치른 아시아 유일 지역이 됐는데요.
4년 만에 세계적인 이런 체육 행사를 또 저희 평창군에서 개최하는 거에 대해서 지역 주민으로서 뜻깊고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선수들, 그다음에 자원봉사자들, 그다음에 관람하러 오신 분들이 안전하게 잘 마치고 돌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걱정이 무엇인가요?
저는 며칠 전부터 눈이 계속 많이 와가지고 혹시 선수들이 잘 안 보여가지고 경기에 집중을 못할까 봐 그게 가장 큰 걱정이었습니다.
관광객들도 좀 이렇게 이동 시간, 이동 관련해서 또 너무 길도 안 좋고.
운영적인 부분에서도 전반적으로 잘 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이 좀 걱정이 됩니다.
새만금 잼버리 파행 사태로 인해 안전과 위생 등 대회 운영 전반에 관심이 집중된 상황. 세계 각국의 청소년들이 참가하는 만큼 건강히 대회를 마치고 돌아가는 것이 중요한데요.
조직위원회는 안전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안전관리 부분은 적용할 수 있는 세 단계로 좀 나누어서 예방적인 측면에서는 대외시설 점검적인 부분을 미리 대회 전에 사전에 실시를 하였고, 대비적인 측면은 동계청소년올림픽엔 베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베뉴별로 위험에 대한 위험 기록부를 작성하고 그에 대한 안전관리 계획을 지금 수립해 놓은 상황이고, 현재 올림픽이 진행되고 대응적인 부분에서는 안전 관련 유관기관들이 참여해서 지금 현재 안전한 올림픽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회 원활한 진행을 위해 한파 대책이 추진 중이고 보건의료, 소방 안전 등을 위해 모든 분야의 관계기관들과 연계돼 있는데요.
강원특별자치도 소방본부 및 중앙119 구조본부의 소방인력이 1일 기준 인원 182명, 장비 49대 기준으로 동원되고 있고, 그리고 기타 안전 관련 유관기관이 밀접히 협력하여 언제든 출동할 수 있는 유관기관의 연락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소방본부는 안전을 위해 강릉, 평창, 정선, 횡성 주요 시설 15곳에 소방 인력을 배치했는데요. 개막식이 열렸던 평창과 강릉에는 소방지휘본부를 두고 소방활동을 실시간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올림픽 대회장에 대하여 화재 예방, 구조 구급 활동 및 선수 관람객 안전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선수촌과 IOC 위원 숙소에 대하여는 24시간 대기 근무를 하고 있으며 대회장에 대하여는 경기 시작 2시간 전에 배치가 되고 선수 및 관람객이 안전하게 귀가하는 시간을 감안하여 경기 종료 1시간 후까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올림픽 의료본부 또한 경기장 곳곳에 의무실을 설치해 24시간 일어나는 선수와 관람객의 안전사고에 대비하고 있는데요.
13군데의 의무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의료진 및 행정 매니저, 자원봉사자가 약 400여 명 정도 투입돼서 의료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고요. 우선 의무실에서는 1차 처치 후 응급이나 이송이 필요한 경우 저희 대회 지정병원인 강릉 아산병원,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정선 군립병원으로 이송하여 의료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치과 진료도 서비스를 하고 있으며 감염병 모니터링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폭설에 이은 강추위로 사고의 위험성이 커진 상황. 도로 제설 작업부터 한파 쉼터 긴급 점검까지 시설 점검에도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설 작업은 다 완벽하게 했다 보고요. 일단 그 결빙지가 좀 있습니다. 제설제 그거를 수시로 저희들이 살포를 하고 안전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급격히 날씨가 추워졌는데 일단 다양한 그 문화시설 그리고 이제 많은 브랜드가 들어와 있으니까 그쪽 공간을 이용해서 추위를 녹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많은 경기가 아직까지도 남아 있으니까 와주셔서 응원도 해주시고 즐겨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하지만 당초 2,000명 규모의 자원봉사자가 모집될 것으로 전망됐지만 열악한 여건에 대회 시작 전 175명이 활동을 포기했는데요. 조직위원회는 일부 충원을 실시하고 자원봉사자 고충처리 상담센터 운영도 시작했습니다. 매서운 한파에도 불구하고 대회 성공 개최를 위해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자원봉사자들. 이들이 있기에 동계 청소년 올림픽은 오늘도 무사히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동계올림픽이라는 게 사실은 정말 드물잖아요. 대한민국에서 열린다는 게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이번이 마지막일 거라는 자원봉사, 그리고 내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자원봉사는 도를 위하고 평창군을 위하지만 내가 좋아서 하는 겁니다.
우리 자원봉사들이 참여하고 조금이나마 이 대회에 좀 성공적으로 보탬이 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올림픽 무대의 주인공은 선수들이지만 선수들이 빛날 수 있는 건 무대 뒤 숨은 주역들 덕분이겠죠. 앞으로 남은 일주일 안전하고 성공적인 대회로 남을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아낌없는 응원 바랍니다.
네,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이 어느덧 대회 7일째를 맞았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제 역할을 다하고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대회 운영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거겠죠. 무엇보다 최근 한파와 강풍, 폭설로 대회 비상이 걸렸는데 부디 무탈하게 안전한 대회로 잘 마무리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1월 25일 목요일 생방송 THE 인사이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